특히 화순군이 대중화에 깊은 관심이 있는 특별한 이유에 대해 그 군수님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.
예. 지금까지 이 난을 키우신 분들은 취미생활로 난을 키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산업화로 가야 된다. 그래서 농촌에 고령화가 되기 때문에 일자리도 만들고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 난 산업이다. 그리고 외국에서 중국, 특히 중국, 대만에서 난을 수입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난보다는 우리 지역에서 생산된 난을 키워서 선물시장에 내보내면 경쟁력이 분명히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군수님만의 전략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.
예. 그래서 지금 이 난 산업은 경상남도 합천군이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데는 한 데는 없습니다. 그런데 난에 대한 관심을 누가 가느냐가 중요한데, 우리 국민들은 사실은 인구는 줄어들고 소득이 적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소득도 올리고 일자리를 만들고 그런 차원에서 난산업이 시작이 됐고요. 우리 화순이 여건이 좋은 게 뭐냐면, 우리 화순은 한국 춘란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 중에서도 돌연 변이종들이 많이 나온 지역이에요. 뭐 웅비나 태홍소나 이런 진짜 좋은 난들이 화순에서 산에서 나온 난을 전 국민이 키우고 있기 때문에 화순의 난산업 경쟁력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.